오늘 너무 잘 배웠습니다. 회장님 고맙습니다. <laughs> 버디 파티입니다. 버디 파티. 아, 이 와중에 저는 오리를 몇 번 그렸지만, 와, 진짜. 와, 오늘 12월인데 되게 보기에는 약간 봄 같은 햇살이지만 12 맥스 프로 이스트밸리입니다. 회장님, 제가 아직 공개는 안 하겠지만 회장님께서 굉장히 골프계에서 유명하시잖아요.
네.
이따가 아마 제가 스코어를 오늘 공개해도 될까요?
네, 괜찮습니다.
정말 잘 치시거든요. 제가 그늘집에서 어떤 분이신지 제가 말씀드릴게요. 회장님, 여기 코스가 어디죠?
저희가 이스트 네 번째 홀.
아, 이스트 네 번째 홀에서 오늘 동반자분들이 파3에서 어떻게 플레이하는지 제가 동의를 얻고 촬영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회장님, 이 홀 어떻게 공략해야 되나요?
이 홀은 약간의 오른쪽으로, 깃발 오른쪽으로 들어가는 약간 드로우 샷이 나오면 좋겠고요. <laughs>
아, 네. <laughs> 역시 전문가다우신. <laughs>
115m, 130야드라니까 뭐 무리 없이 칠 수는 있을 것 같은데.
네, 네. 와, good shot.
이거 좋다.
와, 핀으로 가는데요. 회장님.
오, nice.
Nice on!
오, 제 촬영 때 성공했어.
물개 박수.
역시 카메라 체질이시네요, 회장님.
카메라 체질이십니다. 네. 80m라고 하셔가지고 피칭으로 공략해 보겠습니다. 홀이 예쁘게 나오네.
오.
올라간다.
오, nice.
오, 방향 좋아. Nice!
오, nice.
그리고 회장님 볼, 소라 프로님, 회장님 볼, 제게 핑크색 시도해야겠죠?
왼쪽 많이 봐야 돼.
왼쪽 많이요? 내리막인가요?
내리막. 세게.
잘했다.
더 봐도 돼. 더 봐야 돼.
파.
아쉽다. 더 봤으면 오케이.
아, 아쉽네요.
나이스 파.
제가 버디를 한 분기에 하나씩 하거든요. 오! 회장님!
Nice!
회장님 나이스 버디! 아우, 회장님 마음이 급하셨네요.
뒤에 왔잖아.
아, 네네네네.
뒤에 손님들이 왔으니까 빨리.
네, 아유, 저희가 좀 빨리빨리 방을 빼줘야죠. 결국 회장님께서 나이스 버디 하셨습니다. 와.
아니, 너무 왼쪽으로 쳤는데?
그래요? 벌써 찍는 거 되게 잘 찍는.
파3 90m인데요. 9번을 칠까 하다가 바람도 불고 해서 8번을 잡았는데 이런 에이, 뒷땅 났죠.
벙커에 빠진다는 얘기를 해서 벙커에 빠진 거예요.
아, 입 조심, 여러분 입 조심. 제 공이, 아우, 벙커 바로 위에 있네요. <laughs> 좋아요.
오, nice on. 여기까지 올라온 이상 뭐.
제가 그늘집에서 누구신지 공개를 해드린다고 했는데 바로 우리 회장님이십니다. 국물 흘렸어. 국물 보여드리다가. 자, 드디어 후반이 시작됐습니다. 어? 어? 아, 이놈의 귀마개 벗어야겠어요. Good shot.
야, 소희 언니 약간 카트 방향인데 내려와라. 소나무.
엣지 끝이에요.
과연 장새별 선수는 이 파3에서 잘 칠 수 있을까요?
도전.
오, 핀 방향! 나이스!
온대우.
그래도 방향은 정말 너무 좋았어요.
고맙습니다. 파대우? 파대우?
응? 연습.
자, 오케이 받고 넣을게요.
연습. 원래
파 대우 받았으니까 파로 치고.
됐다. 아유, 아유, 아유.
오케이, 파.
나이스 파. Nice 파. 뭐, 바깥에서 그냥 막 집어넣고 그래.
아, 힘듭니다. 와, 티샷, 회장님 티샷이 저기 바로 물 앞에까지 엄청 엄청 멀리 왔어요. 사실 아까 제가 못 찍었는데, 그 이글 찬스도 있으셔갖고 버디 하셨거든요. 엄청난 실력이십니다. Second shot. Good shot! 와, nice on! 와. 자, 벙커샷 도전!
에그 후라이예요.
에그 후라이 옮기면 안 되죠?
원래는 쳐야 되지만.
도전!
진짜?
아, 모르죠, 뭐.
채 닫아놓고 쳐보세요. 그냥.
아, 닫아요. 닫고, 닫고 후려요.
닫고 그냥 똑같이 치는 거예요. 그냥 닫고 스윙을 하세요. 그런 식인 거지.
실패! Nice out.
Nice out.
회장님도 버디 펀.
난 오케이 버디.
오케이 버디입니다. Nice 버디! 회장님 버디 제일 많이 하신 게 몇 개예요?
나 제일 많이 한 게 6개 같은데?
오!
네 홀 연속 해고가 제 최고고, 버디 제일 많이 한 건 6번 같아.
네. 그럼 사이클 버디도 하셨겠네요.
6번? 사이클 버디 한 2번 했지.
이야. <laughs> 야, 버디 파티입니다.
되게 웃겨.
버디 파티. 아, 이 와중에 저는 오리를 몇 번 그렸지만, 와, 진짜. 회장님 구력이 몇 년이세요?
나 이제 한 40년 된다니까?
40년이요?
응.
라베는요?
라베는 69타.
이야, 그래도 아직도 골프 너무 좋으시죠?
아이, 그럼 최고지.
<laughs> 왜 좋으세요?
아, 재밌잖아, 일단. 맨날 같은 경우가 없잖아요.
<laughs> 네.
그리고 잘 될 때도 있고, 안 될 때도 있고.
맞아요. 회장님이 같이 쳐본 프로 중에 진짜 잘 친다 하는 프로 누구누구 있어요?
남자애.
여자, 남자 다.
여자는 누가 뭐니 해도, 이건 off the record.
드디어 마지막 홀입니다. Nice out! Nice on! 회장님 버디 펫! Nice 파! 오늘 너무 잘 배웠습니다. 회장님 고맙습니다. <laughs> 아, 드디어 12월에 골프가 끝이 났는데 우리 회장님도 일정에 있으시고 저희는 이만 회장님 보내드려야 됩니다.
아니야,
네.
다음에 한번 더 만납시다, 그럼.
네, 회장님 조심히 들어가세요. 안녕히 가세요. 자, 오늘의 성적표를 공개하겠습니다. 우리 구자철 회장님이 어우, one under 1등 하셨고요. 2 over, 4 over, 저는 보기 플레이 했네요. 아, 오늘 너무 즐거운데 구자철 회장님 진짜 실력자 맞으시죠?
네. 진짜 잘 치세요.
맞아요. 네, 저희 내년에 리벤지 매치 한번 해야 될 것 같아요.
네. 알겠습니다.
<laughs> 리벤지!
연습 열심히. 리벤지.
<laughs> 회장님 잘 들어가세요. 반짝반짝 구독, 좋아요.